안녕하세요. ACN 박창구입니다. 그, 저는 현재 개인 사업을 해온 지가 한 이십여 년쯤 되고요. 그 정부 비축미 관련된 보안 사업과 또 글로벌 플랫폼 쪽의 사업을 함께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아, 현재 그 두 가지 사업을 통해서 굉장히 그 안정적인 또 연금성 수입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어, 사업을 하게 된 계기는 그 어떻게 하면 재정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을까라는 것 때문에 그 돈에 대한 공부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그 자산을 통한 연금을 키워나가는 그 수입에 관심이 있어서 그 이 사업을 통해서 지금 어, 계속적인 그 연금성 수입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 우리가 사업을 해나가는 사람들이든 아니면 뭐 그 개인적으로 그 자기 개발을 또 목표하시는 분들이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관리적인 측면인데요. 어, 제가 생각하는 관리는 물론 시간적 관리도 중요하고, 어, 또 감정적인 관리도 중요하고요. 또 하나가, 어, 본인의 건강에 관련된 그 관리도 되게 중요하고, 나머지 하나는 또 재정적인 관리나 또 금전적인 그런 관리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인간관계 관련된 또 인맥 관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관리라는 걸 포괄적으로 본다라면 본인의 삶을 어떻게 밸런스 있게 누구를 만나며 어떤 시간을 또 채워나가며 본인의 감정을 어떻게 또 컨트롤하고, 어, 본인이 갖고 있는 재정적이나 자산을 어떻게 관리해서, 어, 키워나갈까라는 부분에서, 어, 건강, 건강, 어, 건강이라는 거와 또 인맥적인 부분들과 본인의 시간적인 부분들과 또 본인의 감정적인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해야지만이 본인의 삶이 되게 밸런스 있게 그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 현재 그 하나의 물류 창고 관련된 사업은 뭐 정부랑 같이 하는 일이라서 많은 홍보는 필요 없는 쪽의 사업인데요. 또 한쪽은 그 플랫폼 쪽의 사업은 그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어, 사업에 대해서 직접 홍보하고 또 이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적절하게 잘 활용해야지만이 어, 이 사업에 또 참여하는 사람들이나 customer 고객으로 또 어, 만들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사업에 대한 어, 함께 하고자 하는 팀들과 어, 고객을 만드는 일들을 또 필드에서 요즘은 또 어, 줌 환경을 통해서 화상으로 많은 이제 트레이닝과 미팅들을 어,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, 어, 인생 좌우명이 있는데요. 그 꿈에게 길을 묻다라는 게 제 인생 좌우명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꿈을 꾸게 돼야지만이 그 꿈을 이룰 수가 있는데요. 왜 꿈을 우리가 못 이루냐라면 어, 가진 게 없다 보니까 꿈을 이룰 수가 없는데 우선 꿈부터 가, 가지게 되고 어, 꿈 꾼, 꿈을 꾸는 능력을 또 키우게 되고요. 그러다 보면 하나하나 꿈을 이룰 수 있는 어, 그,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삶이 만들어진다 보는데요. 아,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내가 꿈을 꿈꾸고 있던 삶들이 하나하나씩 성취될 때 그게 아마 행복이라 생각합니다. 저 또한 굉장히 가난했던 사람이었는데 사회생활 나왔을 때 정말 가진 거 하나 없이 또 백그라운드 없이 어, 정말 가난하게 시작했지만 어, 우선 꿈을 가지게 되고 해낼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다음에 좋은 기회를 만나다 보니까 지금은 어, 정말 많은 꿈을 이룬 그 삶을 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꿈을 가져야지만이 꿈을 이룰 수가 있고 행복이란 그 꿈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그 꿈을 누리는 게 그 진정한 삶의 행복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바쁘신데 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